네, 다들 오셨나요? 오늘 할 것은 매크로 정지 사태에 대해서 얘기해 보고자 합니다. 그 전에 오늘의 시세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의 시세 전설보석, 가장 많이 쓰는 전설보석 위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격 있는 자, 이거 결제하면 주는 보석, 이게 지금 육십사만 백금 오성 하고 있고요. 그리고 주엔슨, 네, 주엔슨 많이 쓰죠? 주엔슨 보도록 하겠습니다. 육십사만 백금. 어, 오성이 사십팔만, 어, 떨어졌네요. 시세 확 떨어졌네요. 네, 사십팔만 백금 형성하고 있고요. 그리고 그 다음에 많이 쓰는 거 불사조의 재입니다. 불사조의 재 오성 보면은 육십사만 백금, 사십팔만, 어, 이것도 시세가 떨어졌네요. 이거랑 이거랑 차이는, 근데 이거 팔리지도 않아. 심지어 지금 아이템도 팔리지도 않고 있다는 거. 그리고 오늘의 순위 잠깐 알아보자면 바로, 어, 액션님이 육십칠 단계로 수도사 일 등하고 있고요. 마법사님이 국보님이 육십 단계 일 등하고 있고요. 야만용사 준혁이 챙겨라 이분이 칠십구 단계로 일 등하고 있습니다. 악마사냥꾼 스나이퍼님이 육십칠 단계로 일 등하고 있고, 성전사 그램, 어? 뭐야? 순위가 바뀌었네요. 캐릭터 순위가 지금 성전사, 어? 야만용사가 칠십구 단계로 일 등하고 있고, 오, 성전사가 발렸네요. 예, 성전사가 발렸고 야만용사가 일 등을 달리고 있습니다. 다크메이지님이 강령술사 육십사 단계로 일 등하고 있고요. 이거 받아주고. 그래서 이번 시간에 알아볼 것은 매크로가, 어, 사태가 있고 난 다음에 매크로 유저들이 정지를 당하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그래서 그 자료를 수집한 결과 뭐 이런 내용이 있었어요. 어, 여기 보면은 예, 십 일간 정지당했다고 써있죠. 근데 이게 매크로가, 매크로가 감지가 돼서 정지를 당한 거냐? 그거는 검증된 바 없긴 하지만 이 사태에 대해서 제가 한마디 해, 해보고자 합니다. 저게 정지된 이유가 뭐냐면 일단은 유저들이 정-, 신고를 때렸다고 합니다. 예, 유저들이 신고를 대량으로 때려가지고 정지가 된 상태고요. 그러면 사냥터에서 신고하는 방법이 어떻게 되냐? 일단은 자동사냥 여파가 있었던 사냥터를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비밀 골방이죠. 여기를 갔을 때 사람들이 있으면은 저는 바로 정지 때릴 겁니다. 근데 이게 정지가 됐다고 해서 검증되지 않는 사람이 막 정지를 당한다. 그런 건 참, 어, 아니지만 뭐 채팅, 채팅이 막 욕설 쓰면 정지 때린다고 신고하면 정지가 먹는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 매크로 사냥터를 구경을 할 때에 제가 느낀 거는 뭐냐면 매크로가 상당히, 자동 사냥이 상당히 많다는 겁니다. 예, 지금 다 쉬고 있죠? 이 사람들 다 그냥 정지 때리고 싶지만 쉽게 가능하지가 않습니다. 얘네들 정지 때려도 신고 넣어도 정지가 안 되는 상황이에요. 그래가지고 뭐 몰려서 한 다섯 명, 여섯 명 몰려가지고 정지를, 어, 신고를 팍팍팍 때리면은, 어, 정지를 당할 수 있을 것 같은 가능성이 있어서 신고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까만 구름, 까만 구름, 예, 신고했고요. 그리고 근데 이 상태에서, 어, 왜 이게 진짜 사람들이 정지가 안 되냐, 그리고 뭐 체금으로 정지되는 게 훨씬 빠르냐 봤을 때 일단 이거를 보실게요. 네, 창을 볼 겁니다. 이 창에 보면은 이게 이제 이모탈 운영 정책입니다. 여기 보면은 이모탈은 현금 거래, 게임 서비스 내 현금 거래 및 광고, 이게 금지가 되어 있습니다. 예, 금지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쪽에 보면은 클라이언트, 게임의 클라이언트, 게임 파일을 무단으로 바꾸며 위배가 된다는 내용이고요. 여기 보면은 서비스, 서비스 프로그램에 영향을 주는 인증되지 않는 프로그램 이용, 이것도 네, 보면은 뭐 매크로가 있고, 뭐 바이러스, 뭐 개발 공유 배포, 회사의 게임 서비스 서버에 대한 공격, 이거는 뭐 어쩔 수, 뭐 디도스 할 수 있는 사람들이 없기 때문에. 그리고 타인의 계정에 무단으로 접속, 이건 해킹이 되겠죠. 허용되지 않는 서비스 이용, 작업자 운영 및 작업장 계정 생성. 오, 야, 이거 자체를 막아놓고 있네. 회사는 부당한 이익을 위해 조직적으로 다수 계정, 어, 이런 거. 그리고 어, 대한민국의 법률을 적용, 적용하네요. 여기 보면은 뭐 이런 식으로 게임 내 기타 질서, 예, 기타 게임 내 질서를 어지럽히는 행위, 이런 거, 버그 악용, 이런 식으로 허용되지 않는 제삼자 외부 프로그램, 이런 거 하면 안 되는 겁니다. 뭐 자동 사냥이라는 게 뭐, 뭐 아무리 찾아봐도 없, 없는 것 같긴 한데, 예, 이거 링크 알려드릴 테니까 또 발견하신 분들은 제보 부탁드립니다. 그렇게 해서 약간의 정책을 알아보았는데 현금 거래가 안 된다는 걸 확실히 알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모탈 자체에 지금 자동 사냥이 붐이라서 이걸 하는 사람이 과연 내가 신고를 했을 때 이 사람들이 정지가 되는가는 또 검증을, 검증이 필요하기 때문에 섣불리 또 얘기할 수 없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이- 또 이번 시간에 하나 준비한 게 있어요. 네, 이번 시간에 준비한 게 뭐냐면, 어, 여기 있는 도박이에요. 도박. 여러분들 이거 이모탈 하면서 도박 시스템 있었던 거 아십니까?
도박을 질렀을 때 확률로 아이템이 좋은 게 뜬다고 합니다. 그래서 저도 도박을 할 거고요. 도박에 필요한 거는 뭐? 금전입니다. 예, 삼십칠만 골드가 쌓여져 있죠. 예, 내가 바람의 나라를 하다 보니까 금전이라고 얘기하네. 예, 금전. 어, 십만 금전 퀘스트 한번 해보셨습니까? 이거는 바람의 나라 유저만 아는 내용으로, 여러분들도 이모탈하는 세대라고 한다면 바람의 나라 정도는 알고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되는데, 일단 도박을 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도박 개꿀인 부분이죠. 네. 야킨, 야킨은 상점 가가지고 제가 지금 필요한 게 뭐냐면, 필요한 게 사실 없어요. 왜? 다 전설을 맞췄기 때문에 한번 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 무기를 괜-, 무기 괜찮은 거 뽑으면은 또 좋지. 어, 이거는 희귀 나왔어요. 와, 매직도 줘? 아니, 개소름인데 이거? 어? 아니, 씨, 이거 뭐야. 전설을 달라고, 엄마. 어? 돈 다 쓰도록 하겠습니다. 예, 어, 이럴 때 갑자기 장신구 질러주고, 어, 인장, 방어구 갑자기 질러주고, 어, 방어구 살짝 질러주고, 와, 이렇게 안 뜬다고? 일일 구매 한도가 있네. 칼날 손잡이 곤봉 떴고, 아, 야, 미친 하얀 템 왜 떠? 하얀 템 개소름이네. 아니, 뭔 하얀 템이 뜨냐? 마지막으로 무기 사면타. 하나, 둘, 셋. 어? 아야, 하얀 템 오바잖아. 다시 더 두 번. 하나, 둘. 오, 오, 야, 이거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 거만 다 줬나? 내 거만 다 구덱이네. 쌉구덱이네. 이거 뭐 뜨는 거 맞아? 네, 일단 한번 떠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아, 멸망. 아, 개같이 망한 게임. 개같이 멸망했죠? 네, 저랑 함께 같이 멸망하실 분 구합니다. 뭔 개소리야. 다음 영상에서 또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